택하셔서 부르시고 쓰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놀랍습니다. 우리가 야곱 같을지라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어떤 상황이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실제적인 도움이십니다. 우리 주님의 노염은 우리 주님의 은총에 비하면 정말 잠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평생은 주님의 은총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잊지 맙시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에서도 오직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누구도 주님을 이길 수 없고 그 누구도 주님으로부터 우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한 가지 분명한 보증이 있습니다. 영원입니다. 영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모든 죄악됨, 추악함, 더러움, 불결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싫다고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죄인된 우리, 원수된 우리, 제 주제도 분수도 잘 모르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어두움뿐인 인생, 저주받은 인생, 소망 없는 인생, 소망이 뭔지 목적이 뭔지 인생의 의미가 뭔지 가치가 뭔지도 알지도 모르면서 모르니까 하나도 안 답답해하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바보 같은 그런 인생들을 위해서 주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하나님의 행적을 보십시오. 그 깜깜한 어두움의 인생에 주님께서 빛을 주셨습니다. 주님 안에만 평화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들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요새입니다. 그 안에만 있으면 안전합니다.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그 평안에, 그 흔들림 없는 피난처에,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피난처에, 절대 안전한 피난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